여러분, 엔비디아의 에이치백십, 삼성의 HBM 이름만 들어도 정말 대단하죠? 근데 이 화려한 기술 뒤에는요, 항상 보이지 않는 전쟁이 있습니다. 바로 수율과의 전쟁이죠. 아무리 설계를 기가 막히게 해도 이 칩을 만들 때 깎고, 닦고, 또 쌓는 과정에서 필요한 소재가 제대로 받쳐주질 않으면 다 소용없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AI 칩을 만든다는 건 단순히 설계만 잘하는 걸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결국엔 이걸 얼마나 성공적으로 만들어내느냐, 바로 그 수율을 둘러싼 치열한 싸움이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다는 거죠. 만약에 말이죠. 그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병사가 어떤 거대한 장비나 기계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도 않는 화학 물질이라면 어떠시겠어요? 네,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주인공이 바로 그 전쟁의 승패를 가르는 숨은 영웅, 한솔케미칼입니다. 자, 그럼 한번 제대로 들어가 보죠. 아니, 예전에는 그냥 기초 화학 제품 만들던 회사, 이 정도로만 알려졌던 한솔케미칼이 도대체 어떻게 AI 기술의 심장부, 그 최전선에 서게 된 걸까요? 예전엔 과산화수소로 유명했죠. 하지만 지금은요, 에이치비엠이나 미래 기술인 글라스 기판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플레이어로 완전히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재밌는 건 이겁니다. 이렇게 중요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를 보면 경쟁사들에 비해서 어, 평가를 제대로 못 받고 있어요. 현저히 낮죠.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파고들어야 할 핵심 질문입니다. 왜일까요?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퍼즐부터 맞춰보죠. 바로 AI 메모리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HBM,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도대체 여기서 한솔케미칼이 무슨 일을 하길래 그렇게 중요하다고 하는 걸까요? HBM 칩을요, 데이터를 저장하는 열두 층짜리 아파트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자, 이런 초고층 빌딩을 지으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맞습니다. 각 층 바닥이 아주 완벽하게 평평해야 하고 또 층과 층 사이가 빈틈없이 딱 들어맞아야겠죠.
이 비유를 계속 써볼게요. 이 아파트의 각 층을 수직으로 연결하는 엘리베이터 통로가 바로 TSV, 즉 실리콘 관통전극이라는 기술이고요. 그리고 울퉁불퉁한 바닥을 매끈하게 다듬는 바닥 연마 작업, 이게 바로 반도체에서는 CMP 공장이라고 불립니다. 바로 이 CMP 공정에 들어가는 게 한솔케미칼의 CMP 슬러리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웨이퍼 위에 튀어나온 구리배선 같은 것들을 아주 미세하게 싹 갈아내서 각 층을 정말 완벽하게 수평으로 만들어주는 뭐랄까 초정밀 연마액 같은 거예요. 이 TSV 공정을 하려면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인 거죠.
그런데 문제가 또 있습니다. 이 웨이퍼를 점점 더 얇게 깎아내다 보니까 나중에는 거의 뭐 종이장처럼 흐물흐물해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약해 빠진 걸 깨트리지 않고 다음 공정으로 넘기려면 이거 보통 일이 아니겠죠.
그 해결책을 바로 한솔케미칼의 자회사 테이팩스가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backgrinding 테이프라는 건데요. 이 테이프가 그 종이장 같은 웨이퍼를 뒷면에서 꽉 잡아줘서 깨지거나 휘는 걸 막아주는 겁니다. 심지어 이게 유일한 국산 솔루션이라서 시장을 거의 독점하고 있죠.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지금 에이치비엠을 팔 단으로 쌓고 있는데 앞으로는 십이 단, 십육 단 계속 더 높이 쌓을 거잖아요. 그 말은 곧 뭐겠어요? 층이 두 배로 늘어나면 한솔케미칼의 이 CMP 슬러리나 테이프 같은 소재가 정확히 두 배 더 필요해진다는 뜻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지금까지는 위로 높이 쌓는 HBM 얘기를 해봤고요. 이제는 반대로 더 작게, 더 미세하게 만드는 나노 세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회로를 거의 원자 수준까지 줄이다 보면 또 어떤 골치 아픈 문제들이 생길까요? 삼 나노, 이 나노 이렇게 회로가 정말 상상도 못할 만큼 작아지면요. 전기가 자기가 가야 할 길로 안 가고 옆으로 새어나가는, 그러니까 누설전류라는 아주 근본적인 문제가 생깁니다. 이걸 막기 위한 해결책이 바로 high-K precursor라는 소재입니다. 아주 얇은 절연막을 만들어서 전기가 새지 않도록 꽉 막아주는 건데 이 작은 회로들한테는 뭐 최고의 방패막 같은 거죠.
그리고 정말 대단한 게 이 precursor 시장이 원래 일본이나 해외 기업들이 꽉 잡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한솔케미칼이 이걸 국산화하는 데 성공한 겁니다. 덕분에 해외 의존도를 확 낮추고 삼성전자 같은 고객사의 공급을 늘리면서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의 기술 독립에도 큰 기여를 한 거죠.
네, 지금까지는 현재 아주 잘하고 있는 것들을 봤잖아요. 그런데 한솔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아예 칩 패키징의 미래 판도를 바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쓰는 반도체 기판은 대부분 플라스틱이거든요. 근데 이게 열 받으면 좀 휘고 여러 가지로 이제 한계에 부딪히고 있어요. 그래서 업계의 거물들, 뭐 인텔이나 삼성이 주목하는 차세대 주자가 바로 글라스 기판, 즉 유리 기판입니다. 훨씬 안정적이니까요.
그런데 유리 다들 아시잖아요. 튼튼하긴 한데 한번 충격받으면 그냥 와장창 깨져버리죠. 바로 이겁니다. 이 새로운 소재를 쓰려니 제조 과정에서 너무 잘 깨진다는 새로운 문제가 생긴 거예요.
바로 이때 다시 한번 테이팩스가 등판합니다.
이 깨지기 쉬운 유리기판을 안전하게 옮기고 가공하려면 특수한 보호 필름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테이팩스가 바로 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거고요. 이천이십 년 이후에 이 시장이 본격적으로 열리면 정말 말 그대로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가 열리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기술적인 이야기를 쭉 해봤는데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그래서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가? 이제부터는 valuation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에 반도체 업황이 안 좋으면서 실적이 바닥을 한번 찍었어요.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완전 다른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새로운 공장도 돌아가기 시작하고 HBM 시장은 계속 커지니까 실적이 아주 뚜렷한 V자 반등을 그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딱 세 가지로 정리해 볼까요? 첫째, 기존 사업이 단단하게 받쳐주고요. 둘째, HBM 같은 AI 소재로 지금 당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셋째, 글라스 기판이라는 어마어마한 미래 잠재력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이쯤 되면 한솔케미칼이 전체 AI 공급망에서 우리가 미처 몰랐던 가장 중요한 주춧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이제 더 이상 단순한 화학회사로 봐서는 안 됩니다. AI 시대의 심장부에서 활약할 아직 평가받지 못한 첨단 소재의 거인으로 바로 지금 다시 봐야 할 때입니다.